예, 안녕하세요. 김준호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그랜저 2008년 10월 등록에 2009년 형식 나온 모델이에요. 그랜저 뉴 럭셔리 270이라는 모델 가지고 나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색상은 블랙바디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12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1년에 10,000킬로도 주행을 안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그랜저가 나 뭐 오피러스도 마찬가지지만 밸브가 열렸다 닫혔다는 그 뉴 닫히는 소리가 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런 소리가 안 나는 모델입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램프 백화현상이나 깨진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예, 투명하죠. 라이트 켜져 있어도 예쁘네요, 안개등이. 자, 그리고 하단 부분에 안개등 들어가 있고 하단 부분에 에어덕트 짱짱하고요. 그리고 크롬 물때 껴있는 거 없고요. 라디에이터 그리고 깨끗합니다. 후드도 요거 하나 스톤 칩 정도 있네요. 그 정도는 빼놓고는 그리고 붙어져 예쁘게 들어갔으니까 크게 눈에 띄진 않고요. 마찬가지로 안개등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백화현상이나 깨짐 스크래치 같은 거 없습니다. 헤드램프. 자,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타이어가 가장 비싸다는 미쉐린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도 이따 리포트 보실 것 같은데 80% 남아있어요. 여기 솜털이 그냥 남아있고요. 뒷까지 네짝 동일 브랜드 미쉐린이 들어가 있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하고요. 자, 마찬가지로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one take를 한번 쭉 볼까요? 쭉 봐서 예, 붓터치나 이런 건 없고요. 저 좌측에는 저도 와서 약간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그거 다 복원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내를 보도록 할 건데요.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요. 썬팅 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뒷좌석도 썬팅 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해서 예, 거의 암막 정도로 <laughs> 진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썬팅 찢어지거나 그런 건 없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뒷좌석에 일단 한번 다시 앉아볼 건데, 예, 뭐 재봉 선 틀어지거나 그런 거 없고요. 뭐 가죽 해진 부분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미쉐린 동일 브랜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솜털 남아있는 거 보니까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아주 아주 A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주유구 쪽 휀다 역시도 깨끗합니다.
자, 뒤쪽에 와서 테일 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 테일 램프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없고요. 쭉 그랜저 Q270. 아, 어떤 거래죠? 하나, 둘, 셋, 넷. 사고 후방 감 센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보니까 붓터치가 좀 돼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내 솔직히 우리 일반 사람들한테 팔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가시면은 아, 김준호 참 날로 먹네라 생각 들 것 같으니까 <laughs> 요거는 저희들이 구독자님 한해서 다시 복원을 해서 가겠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자, 트렁크 열어봤고요. 트렁크 아주 큼지막합니다. 대형차답게. 자, 골백 4개 들어갈 정도로 아주 큰 트렁크고요. 요즘 나온 차들은 여기까지 다 막아놔가지고 뭐 BMW든 뭐 그거든 다 골백 4개가 안 실리더라고요. 제네시스도 마찬가지인데 그것도 뭐 드라이버 빼고서 싣고 그랬는데 요거 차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거 없이 골백 4개를 다 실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우측 테일 램프 역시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깨졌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one take로 볼게요. 요 친구와 요 친구는 저희들이 가지고 와서 복원을 했어요. 스크래치가 있어서 복원을 했고요. 자, 그래서 아주 아주 잘 나왔고요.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져 있는 거 없고요. 여기 살짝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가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진짜 타협감만 해도 한 꽤 나올 것 같아요. 한 80만 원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요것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썬팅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바퀴 역시 마찬가지로 미쉐린, 가장 비싸다는 미쉐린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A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러면은 뒷좌석에 오랜만에 그랜저 TG 뉴 럭셔리 모델이죠. 270 모델의 뒷좌석에 앉아서 스페이스, 그리고 앞뒤 간격, 층고 요것도 한번 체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왔고요. 층고는 요 정도 되고요. 누가 이렇게 각 잡고 하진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가시면은 충분히 앞뒤 간격 충분히 넓고요. 대형차답게 되고요. 자, 그리고 armrest를 올리시면은 5인승으로 가는데 그렇게 치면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컵 홀더가 들어가 있고요. 매트도 그냥 해진 부분 없네요, 뒷좌석에는. 그리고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사용감은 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주행거리가 무척 착해요. 1년에 10,000km도 주행을 안 했다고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팅 찢어진 부분 없으니까 요것도 하나에 있고요. 자, 그럼 제가 앞좌석에 가서 시동 켜보겠습니다. 자, 제가 왔고요. 앞좌석에 가서 시동 한번 켜볼게요. 시동 한 번에 걸리고요. 배터리 상태 아주 아주 A급이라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시트 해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뜯어지고 실밥 뜯어진 거 없으니까 요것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D에다 놨고요. R에다 놨습니다. 미션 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P에다 놨고요. 네, 다시 한번 T, R, P. 그리고 center fascia 내려오면 은색 됐는데 5단에 걸쳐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자, 그냥 생티지가 아니에요. 뉴럭셔리입니다. 자, 그리고 한번 볼륨 올려볼까요?
온라인 화장 디저트가 정말 맛있는 곳 디저트 3구에서 매장.
예. 뭐 핸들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지금 에어컨 틀어져 있는데요. 에어컨, 어우, 지금 실수 아닌데도 지금 30도예요. 지금 금방 촬영 시작해가지고, 자, 지금 이렇게 될 것 같고요. RPM만 한 3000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혹시 잡이음, 좀 다른 음이 들리는지 여러분들 이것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갖다 대고, 예, 일도 없죠. 다시 한번. 예. 자, 올라갈 때 말고 내려올 때가 이음이 있으면 진동 같은 게 나거든요. 혹시 우리는 그냥 찐빤 한다고 하는데 부조죠, 부조. 엔진이 떨리는 거. 예, 마운트를 넘어서 그런 게 있는지 보는데 지금 그런 거 없고요. 어떻게 보시면 또 D다 넣은 상태에서, 예, 지금 보시면 핸들 진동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또 엔진음, 또 이런 건 또 어떨지 한번 체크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09년식 그랜저 뉴럭셔리 모델의 하부 점검을 같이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야, 이 연식이 이렇게 깨끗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머플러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통 부식이 많이 일어나요. 몇 겹이 있는데도 첫 겹 같은 경우는 많이 부식이 많이 일어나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배기라인 한번 가른 것 같아요. 이렇게 연식이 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안 해봐야 되겠다. 네, 여기 안 해봐야겠죠. 자, 쇼바 보이실까요? 쇼바, 예, 터지면은 쇼바 이게 흘러가지고 졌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그리고 assist arm 마찬가지 깨끗하고요. 부식이 거의 없어요. 이쪽 보시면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예. 까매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타르만 묻어나오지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코일 스프링도 짱짱하고요. 자, 그리고 항상 눈을 얘기하는데 여기 끝에부터 부식이 일어나거든요. 부식이 일어나면은 부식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부식이 없죠. 깨끗합니다. 그리고 양 옆으로는 언더 코팅 되어 있고요. 중통도, 예, 정품 맞는데, 예, 중통도 깨끗합니다. 예, 초통도 마찬가지로 배기라인 한번 교환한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초통, 중통, 말통까지 한번 싹 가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야, 오일 팬 마찬가지죠. 오일 팬은 한번 실링 작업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오일 팬 같은 거 흐르는 적 없고요. 반대편, 네. 아, 타이어 보이죠? 미쉐린. 아유, 죄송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보이실까요? 80% 더 남아있는 것 같아요. 타이어 값만 해도 80이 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링크 볼에도 마찬가지로 구리스 촉촉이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등속 조인트, 예, 구리스 같은 거 튄 거 없고요. lower arm 알루미늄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찌꺽찌꺽 소리 같은 거 안 나겠죠? 이따 도로주행 한번 해볼 건데요. 반대편 마찬가지로 안쪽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미션, 예, 미션 제일 낮은 부분이죠. 미션을 흔적 없고요. 반대편 예, 링크 볼에도 그리스, 예, 보일까요, 손에? 예, 그리스 촉촉 들어가 있고요. 타르만 묻어 나오죠. 마찬가지로 바깥쪽 등속 조인트 짱짱하고요. 아, 요건 한번 수리한 듯한데요. 요거 너무 깨끗한데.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안으로도 살지 않죠. 여기 보일까요? 손이 안 들어가서. 예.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 장갑 끼고 하라는데 <laughs> 이게 또 구독, 우리 유튜브 보시면서 아, 저기 정말 궁금한데 내가 직접 만져줘야지 이렇게 육안으로 보여주는 것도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손으로 만지겠습니다. 이 차량 가지고서 도로주행을 하고, 아, 혹시 모를 잡소리 같은 거 저는 못 느꼈는데 만약에 있다면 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운전 같이 한번 가보시죠. 지금부터 2009년식 TG 뉴럭셔리 모델의 도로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잘 나가고요. 아, 썬팅이 같은 브랜드인데 글씨가 좀 멀리서 안 보이네. 자, 하부 봤듯이 하부 쪽에서는 정말 결함이 없을 정도로 연식 대비 정말 A급이라 보고요. 그리고 lower arm이 알루미늄이라서 하체 쪽에서 올라온 소리는 없더라고요. 제가 이걸 가지고서 성능기랑 보러 다녔을 때 요철이 하나 있는데 이거 세게 한번 지나가 볼게요. 40km로. 예, 더더욱 소리 안 났고요. 또 1인 신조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주행거리가 무척 착해요. 12만 8천 킬로. 그러면 1년에 10,000킬로도 주행을 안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주 대형차답게 쫙쫙 미끄러져 나가네요. 여기서 조금만 밟아볼까? 70km, 80km입니다. 변속 잘 되고 있고요. 예, 변속 치면서 변속되면서 미션 튀거나 그런 거 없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가는 KS모터스 루트로 한번 가서 다이를 일부러 뒤틀려 가지고 혹시 모를 잡소리 같은 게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야, 전차주분께서 정말 관리 잘했어요. 아까 미션 오일이랑 엔진 오일 한번 보셨잖아요. 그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팔 생각이었다면은 그렇게까지 관리를 안 했을 거예요. 그냥 좀 까만 상태로 미션 오일이 어쩔 수 없지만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놨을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270인데 뭐 니우다 침대 같은 것도 안 들렸으니까 이런 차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셔가지고 한 5, 6년 정도 타시다가 더 좋은 차를 바꿔 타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자, 링크 확인만 하고요. 자, 하나, 둘, 셋. 예, 링크에 유격 같은 거 없어서 껐덕껐덕 소리 안 나고요. 여러분 구독자가 꾸준히 늘고 있는데 조금만 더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구독도 하기 싫더라도 제발 좋아요라도 한번 눌러주십시오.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그랜저 뉴럭셔리 270이라는 모델의 2009년식 주행거리 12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사고는 무사고 판정받았지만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 그리고 깨끗하고 1인 신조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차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하부 점검 같이 해봤고요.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그리고 엔진 오일, 미션 오일까지 다 체크해봤는데요. 실내에도 마찬가지고 도로 주행할 때 여러분 들어보셨죠? 하체 속에도 언론사리 잡소리 1도 없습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판매 예정가 290만원, 300만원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290만원에 야, 이 차 가지고 한번 올여름 휴가 가실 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